저는 자기 전에 휴대폰 해요. 영어 문장의 뼈대는 저는 해요. 폰을 자기 전에 휴대폰 하다. 동사 뭘 쓸까요? 사용하다니까. Use. 원어민은 go on 많이 써요. 여러분, 원어민이 왜 go on이라고 하는지 궁금하시죠? 영영사전을 찾아보면요. go가 단순히 이동하다, 가다라는 의미만 있는 게 아니라요. 한 상태나 상황에서 다른 상태나 활동으로의 전환을 나타내기도 해요. 영어에서는 이런 매체나 온라인 플랫폼을 나타낼 때 전치사 on을 쓰거든요. 그래서 go on이라고 해서 오프라인에서 핸드폰, 디지털 세상으로 전환해서 들어가는 걸 나타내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해요. 폰을 I go on my phone 자기 전에 before I go to bed, before going to bed. 한국식으로는 동사로 이렇게 써야 될 것 같잖아요. 그런데 영어는 영어적 사고 시리즈 첫 번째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영어는 명사 중심 언어이기 때문에 동작을 꼭 묘사해야 하는 경우가 아니라면 명사형을 쓰는 경우가 많아요. 우리가 자러 가다라는 동작을 나타내고 싶은 게 아니라 여기서는 자기 전 시간대에 폰을 사용한다는 거잖아요. 이때는 전치사와 명사로 before bed, 이렇게 bed가 관사가 없죠. 관사가 없다는 거는 우리가 생각하는 침대, 가구가 아니라는 뜻이에요. 명사인데 이렇게 관사가 없으면 개념을 나타내는 추상명사라는 뜻이고요. Before bed, 잠들기 전 시간대를 의미하게 돼요. 자기 전에 before bed 기억해 주세요. 저는 해요, 폰을 자기 전에 다 합치면 I go on my phone before bed 하면 강사를 받는 내용어에는 그렇죠. Go, phone, bed. 발음 꿀팁. 폰. 한국말로 너무나 완벽한 발음이죠. 그런데 영어에서는 폰 아니에요. Phone. F 발음은 많이들 아실 거예요. 폰, 단모음, 오 발음이 아니라요. 우까지 넣어주셔야 되세요. 어 발음을 하실 때는 약간 오와 어의 중간 소리죠. 나팔꽃 모양으로 입술 양쪽 끝을 살짝 붙이신 다음에 혀를 뒤쪽으로 살짝 보내보세요. 그 다음에 우 발음을 하실 때는요. 입술을 둥글게 모아주시고 혀를 위로 올려주세요. Phone. 억양은 평서문이니까 그 끝을 꼭 내려주시라고 했죠. 그러면 의미를 떠올리시면서 세 번 반복하실게요. 저는 자기 전에 휴대폰 해요. I go on my phone before bed. 여러분, 지금 같이 따라하세요. 저는 자기 전에 휴대폰 해요. I go on my phone before bed. 약간 과장해서 따라해 주셔야 한국말은 flat하게 가잖아요. 과장되게 노래처럼 따라해 주셔야 실제로 영어로 말하기를 하실 때 어느 정도 억양과 리듬을 실으실 수 있어요. 진짜 마지막이에요. 지금 소리로 듣고 입으로 따라하세요. 저는 자기 전에 휴대폰 해요. I go on my phone before bed. 여러분, 영어 말하기는 재능이 아니에요. 헬스, 재능이 있어서 하는 건가요?
영어 인풋에 많이 노출되면 영어 말하기 당연히 하실 수 있어요. 그런데 한국에서 많은 인풋에 노출되기가 어려우시죠? 그래서 입근육이 기억해서 의미를 떠올리면 툭 튀어나오도록 반복적으로 입에 붙여주셔야 영어 말하기를 효율적으로 하실 수 있어요. 영어로 함께 성장하는 커뮤니티 잉글리시피티에서 영어 말하기 지금 함께 시작해보세요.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